아, 이제 나 4위예요. 아, 승천하고 싶다. 승천하고 싶다. 하늘로, 하늘로. 왠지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 아, 다른 길이 있지 않을까? 그쵸? 근데 길이 하나밖에 없을 리가 없어요. 네. 달려가지고 하면 될 거야. 달려서 가면, 달리는 속도만 봐도 안 걸릴 것 같아요. 좋아. 속도 붙었다, 속도 붙었다, 속도 붙었다, 속도 붙었다. 이야! 깼다! 내가 저번에 여기까지 깼다니까. 간단하게. 정말 쉽죠? 간단한 맵. 이야! 어어. 아니야, 제가 저번에 저기까지 깼다니까요. 아, 왜 사람 말을 못 믿습니까? 아니, 그때 녹화 봐봐. 녹화된 거 있으면 봐봐. 깼다니까요, 제가. 저번에 그냥 한 번에 깼어. 내가 속도를 쫙쫙 달렸는데 쫙쫙쫙쫙 해가지고 쫙쫙 가려서 성공했어요. 나 성공했죠. 얘 어디 가니? 어디 가니? 얘 어디 가니? 응, 잘 자요. 아, 이거 빨리 깨야 비쿠님이 추천해주신 재밌는 맵 할 수 있단 말이에요. 투투. 몇 번째야? 34? 아, 예, 빙고님 탈주. 아, 추천 즐겨찾기 안 하신 분 있으면 한 번만 눌러주세요. 두 번도 필요 없어. 한 번만. 하, 이거를 여기다. 각도 나왔습니다. 먼 거리 필요 없어요. 가까운 거리에서 따다닥 성공. 촤 하면서 성공. 아, 이제 36번째.
좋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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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7개밖에 안 남았어. 좋았어. 아, 좋았어. 아, 6개, 6개 남았어요. 좋았어요. 아, 5개, 5개, 아, 4개, 4개, 4개. 거의 다 깼다. 아, 3개, 3개. 아, 2개. 아니, 계단이가. 여기 뭔가 살짝 보이는디? 일로 가면 될 것 같은디? 실패. 야호! 이 정도 실력은 있어야지, 비둘기님. 1등! 1등 했어요! 1등 했어요. 1등 했어요. 냠냠냠냠냠냠냠. 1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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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냥냥냥냥냥냥냥. 제작자를 제외하고 제가 1등 했어요. 아, 진짜. 아, 진짜 이 정도 센스. 자, 비둘기님, 그거 가는 법 알려드릴게요. 그냥 리스폰 지역에서요, 바퀴 최대로 들고 도착할 때 그냥 shift를 꾹 눌러요. 부딪히기 0.03초 전에. 딱 거기서 출발 딱 하고 윌리를 끝까지 올려. 그리고 부딪힐 때 shift 그냥 꾹 계속 눌러요. 3개 다. 윌리도 계속 하고. 에이, 적당히 가야지. 죽을 정도로 가면 안 되죠. 예. 그 부딪히는 타이밍에 shift하고 윌리하고 계속 그냥 W키하고 꾹 누르면요, 그게 어느 순간 그냥 쭈쭈쭈쭉 하고 올라가져요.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멀리 갈 필요도 없어요. 그 정도 거리는. 아, 진짜, 진짜 막 거의 부딪히는 순간에 벽치기 하는 것처럼요. 예, 리영님 화면 한번 볼게요. 일단 순서대로, 위에서부터 순위 순서대로 한번 볼게요. 제가 간단하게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인초보님, 이 지붕까지 왔고, 이제 거의 다 이분도 깬 건가?
이 부분이 어느 부분이었는지 한번 살짝 확인만 해볼게요. 거의 다 오셨네. 초보님도 거의 다 깨셨고요. 자, 이제 리영님 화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져갔. 가져갔. 리영님 화면은 여기 부분이네요. 요 부분 정말 쉬웠죠? 예. 요거 되게 쉬웠어요, 이 부분. 그냥 달리면 깨요, 이 부분은. 되게 쉽기 때문에 리영님은 순식간에 못 깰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치, 못 깨지. 속도가 부족했죠? 자, 일단 이 마성의 부분 뒤로 가서 출발을 하셔야 될 거예요. 마성의 부분, 이 뒤에 이 다음 분은 누구실려나 보면은 한번 보자, 한번 보자. 서용 감독님. 계단 부분이시네요. 물 부분에서 좀 힘들게 깨셨나 봅니다. 경찰복을 입고 열심히 올라가고 계세요. 이거 올라가는 것도 진짜 한참 걸려요, 이거. 저 중간에 빡쳐가지고 확 누르면은, 진짜 답도 없어요, 이거. 계단 바깥으로 튀어나가요. 천천히, 천천히 조심조심 가시면 되십니다. 저랑 두 배 차이가 난, 오, 위험했어. 침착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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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걀님 반가워요. 반갑습니다. 아, 물이다. 아, 물이다. 이분은 어디 깨실 차례인가? 물 깨실 차례인데요. 포기하셨나요? 비쿠님, 이거는요, 다리 위로 해서 점프하시는 거예요. 다리 위로. 다리 위로. 저 한강 다리 위로 올라가셔가지고 깨셔야 되는 겁니다. 정석으로 가면은 깰 수 없어요. 분명히. 독거님 죄송해요. 독거님이 처음으로 말도 안 하고 매니저 줬는데 저 먼저 잘게요. 정말 죄송해요. 다음에 봐요. 아, 괜찮아요. 매니저는 언제나 드릴 수 있으니까요. 예, 편히 주무세요. 늦은 시간까지 같이 해서 좋았고요. 예, 잘 자신 다음에 내일 방송에서도 뵀으면 좋겠습니다. 공구님 꿀잠 자세요.
제 화면 좀 봐줘생. 하는 법 좀 알려줘요. 하는 법은 아까 말씀드린 그대로예요. 달려서 윌리를 쭉 든 다음에 부딪히기 0.000001초 전에 shift 키를 꾹 눌러요. 이게 프레임이 높을수록 잘 되는 부분이라 일자로 딱 부딪혀야 됩니다. 참고로 수직으로. 네, 쭉 달려서 그때 딱 방금 아까 4칸까지 올라갔잖아. 그런 식으로 쭉 올라가면 돼요. 5칸까지. 아이고. 됐다. 느낌이 있었는데 속도가 살짝 부족했어요. 아쉬워라. 자, 아쉽다. 그러니까 윌리가 너무 그러니까 거의 최고점에서 조금 살짝 낮게 정도로만 하시면요, 위로 쭉쭉쭉쭉 튀어 올라가요. 그러면 6단, 7단 계단도 탈 수 있거든요. 지금 5단짜리이기 때문에 금세 할 수 있어요. 너무 낮으면 오히려 안 돼요. 달걀님 레벨이 10인데 운전 레벨이 만렙이라고요? 그게 무슨 경우입니까? 얼마나 운전만 하고 다니신 거예요? 오케이, 깼네요. 나이스, 비둘기님 축하. 딱 되죠? 이제 그거 습관 들여서 잘 그 타이밍 맞추고 각도 맞추면요, 6단, 7단도 올라가요. 물론 단수가 올라갈수록 속도를 더 내야 되지만 이거 그냥 올라가면 돼요. 그냥 천천히 올라가, 각도만 잡고. 속도 낼 필요 없습니다, 비둘기님. 네, 비쿠님 화면 봐드릴게요. 자, 비쿠님 제가 길잡이가 되어드릴게요. 거기 보시면요, 아래쪽 살짝 봐봐요. 저 오른쪽에 보면은, 화면 보면은 아래쪽에 다리 기둥 같은 거 하나 있죠? 배 모양으로. 흰색 무. 그쪽으로 떨어져야 돼요. 그쪽 위치 쪽으로 살짝 이동하셔가지고요. 다리 밑으로 떨어지세요. 저 밑에 기둥 있는 대로. 저 넓은 기둥 있는 대로. 네. 약간, 네, 오른쪽으로 가셔서, 그쪽으로 떨어지시면 되세요. 윌리 드시고, 툭. 너무 멀리서부터 속도 내면은 바깥으로 아웃되니까 적당하게. 네. 봐봐. 속도 내면 안 돼요. <laughs> 가까이에서 적당하게. 다시 고. 리스폰을, 그냥 올라가면 되겠다.
거의 인도 부분 시작하는 쪽에서부터 해서 가시면 됩니다. 거리 많이 필요 없어요. 그냥 저거만 바로 넘어가면 되니까. 네, 출발. 거기서 너무 멀리 가지 마. 이렇게 멀리서 가시려고 합니까, 비쿠님. 출발. 네. 아이고, 아이고. 부딪힐 때 shift 같이 눌러주면 좀 좋아요. 부딪히는 순간에. 아이고! 마음이가 아프다. 속도가 정말 많이 필요 없어요. 그냥 진짜 코앞에서 거의 시작해도 부딪힐 때 shift 키만 누르면은 앞으로 튀어나가기 때문에, 네, 가까이 사시면 돼요. 거기 아니죠? 마인초보님, 오나깨님이 찾으시네요. 채팅창 확인해보세요. 어떻게 계단도 안 타고 어떻게 깼어요? 어떻게 깼어? 그러고 이제 아까 이제 비쿠님 그쪽에서 체크포인트 쪽으로 딱 대각선으로 각 잡아서 제일 멀리서부터 컨트롤 딱 누르고 뛰세요. 아니, 이 양반 어떻게 깼어요, 마인초보님? 아, CCTV 돌려보고 싶다. 어떻게 깼어요? 어떻게 깼어요? 궁금하다. 아, 언덕에서 날랐어? 아, 비쿠님 화면을 볼게요. 깼나? 벽에 부딪히면 성공돼요. 그치, 오케이. 깼죠? 그럼 이제 뒤돌아야 돼. 뒤돌아야 돼요. 글로 가서 무슨 영광을 누리겠다고 수영 안 돼요. 뒤를 돌고요. 자동차 쪽으로 가셔야 돼요. 이거는. 자동차 4개를 건너뛰어서 저 오른쪽에 보이는 컨테이너 박스 안쪽으로 들어가셔야 되는데요. 그게 방법이 두 가지가 있어요. 제가 아까 방금 제가 깼던 방법은 뒤를 돈 다음에 속도를 확 내요. 그 다음에 저 마지막에 보이는 자동차 쪽에서 오른쪽으로 방향을 확 틀어버려요. 글로 틀어. 그럼 거기서 그냥 나갈 수 있어. 꼼수예요. 네, 그렇게 해서 그 다음 체크포인트로 나가면 됩니다. 아, 어디가? 왜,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요? 아, 체크포인트 안 찍었어요, 설마? <laughs> 보여주러, 아, 나 님 들어간 줄 알았절. 나 초보님 들어간 줄 알았절. 43분 만에 그래도 완료가 됐네요. 좋았어요. 재밌는 맵, 정말 쉬운 맵 제가 1위를 했고요. 즐거운 마음으로 짝짝짝 좋습니다. 시청자 레이모 노나케님께서 만드신 고 오나케 7이었습니다.